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리순을 가지고 음, 맛있는 점심을 어, 먹으려고 하거든요. 여러분 같이 해요. 네, 여기 어, 오리, 오리죽을 죽을 끓였는데요. 이 죽을 어, 여기 뜨거운 물을 뜨거운 그 이 죽을 그대로 부으면 어, 보리순이 자연스럽게 데쳐지겠죠. 예, 굳이 어, 그, 그러니까 끓을 때 넣지 않더라도 어, 접시에 미리 보리, 보리순을 담아 놓고 그 위에 죽을 부으면 자연스럽게 이 보리순이 데쳐지는 효과가 있겠죠. 네. 이렇게 해서 어, 보리순으로 오늘 어, 봄 영양 섭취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오리, 오리죽, 오리죽과 보리새싹순이에요. 자, 그러면 고명으로 마늘, 어, 식초에 절인 마늘입니다. 마늘 세 쪽과 음, 그 다음에 후추 조금, 산초, 후추 조금 넣고, 저는 산초가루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사, 산초가루 조금 넣고, 예, 후추도 살짝 뿌리고요. 깨소금도 살짝 이렇게 뿌려주고, 네. 내 몸의 건강, 내가 먹는 것이 내, 나의 몸이다 라는 그런 어, 책도 많이 나오고 그랬었죠. 내가 먹는 것이 바로 나의 몸이다 라는 거죠. 내가 지금 뭘 먹느냐에 따라서 어, 내 몸이 만들어진다는 거죠. 그리고 나의 생각도 어, 역시 내가 뭘 먹느냐에 따라서 많은 어, 작용을 하게 된답니다. 참 속이 편해야지 매사에 우리가 어, 편안한 삶을 또 유지할 수가 있겠죠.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어, 그 보리새싹과 어, 오리죽입니다. 오리, 오리로, 오리를 고, 저기 백숙으로 죽으로 만든 건데요. 보리새싹과 오리죽입니다. 자, 다음에 또 봬요, 여러분.